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이천십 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새해가 되자마자 마치 이날을 기다렸던 듯 공개가 된 차량이 있습니다. 본격적인 차량 리뷰를 드리기 전에 구독자분들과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 이천십 년 새해 인사 먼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 말에 유튜브를 시작을 해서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여러분들께 자동차에 대한 소식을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어느덧 여러분들 덕분에 구독자 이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다양한 자동차 소식 전달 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이천십 년엔 더욱더 건강하시고 목표하신 일들 모두 다 대박나시어 이천십 년에는 한 단계 더 좋은 차로 모두 다 기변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구독하시면 이천이십 년에 더더 대박나실 겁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모두 이천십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첫 번째 자동차 소식을 들려드릴 텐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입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에 공식 사진과 보도 자료가 발표가 되었는데요. 실제 디자인과 첨단 사양들은 어떤 부분들이 적용이 되었는지 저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죠. 본격적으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 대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리뷰의 목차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리뷰는 일 편과 이 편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일 편에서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이 편에서는 새로운 첨단 안전 신기술과 진보된 반자율주행 기술 에이치디에이 투 그리고 첨단 아이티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익스테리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공식적인 사진으로는 총 네 장의 사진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익스테리어 세 장, 인테리어 한 장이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익스테리어 사진을 보면 전반적으로 뭐 컨셉트카보다 나쁘다, 좋다라는 평이 많지만 적어도 제 개인적인 평가로는 컨셉트카보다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조금 더 직선적이고 조금 쉐입이 강렬한 그런 디자인을 좋아하기 때문에 컨셉트카도 멋졌지만 실제 양산 차량도 나쁘지 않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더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노란 선으로는 조금 볼륨감을 표시를 해봤고 빨간 선으로는 특징을 표시해봤습니다. 전면부 특징 같은 경우에는 오래전부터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네 개의 헤드램프, 쿼드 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네 개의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보닛의 볼륨감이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사실을 사진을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중앙에 있는 제네시스 엠블럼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볼륨감이 굉장히 풍부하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Crest 오각형 그릴이 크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면부 같은 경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멋스럽고 젠틀한 디자인을 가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전에 유출되었던 사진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사진은 사전에 유출되었던 조금 어두운 컬러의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인데요. 오늘 공개된 사진과 비교를 해봤을 때 거의 백 퍼센트 일치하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밝은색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유출 사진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밝은 색보다 어두운 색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디자인과 조금 더 잘 어울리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다음으로는 정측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의 특징이었던 쿼드 램프에 이어서 사이드 리피터가 두 줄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사이드 미러에 따로 방향시등이 없고요. 프론트 휀더 쪽에 사이드 리피터가 두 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방향시등이 두 줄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헤드램프의 방향시등과 연동해서 작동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산차 최대 이십이 인치 휠이 적용된다라고 합니다. 물론 옵션 사양이에요. 기본적으로는 십팔 인치 휠이 적용된다라고 하고 옵션 사양으로 이십이 인치가 적용된다라고 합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수입차에서도 이십이 인치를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차량이 몇 대 없습니다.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나 레인지로버 오토바이오그래피 정도 돼야 휠이 이십 인치가 적용이 되는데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옵션으로 최대 이십이 인치까지 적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특징적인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 눈에 들어온 부분이 있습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벤틀리를 닮았다라는 그런 평들이 많았는데요. 뭐 전반적인 느낌이 벤틀리를 닮았다라는 느낌도 있지만 제 눈에 한 가지 들어온 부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프론트 범퍼 하단 부분인데요. 위에 있는 사진은 신형 벤틀리 뮬산 사진입니다. 벤틀리 뮬산의 하단부를 보게 되면 벤틀리만의 상징인 그 첫 번째 알파벳인 B의 형상을 따서 프론트 범퍼 하단을 디자인해놨는데 제네시스 지브이팔십도 자세히 살펴보면 이러한 쉐입을 가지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보시기 편하게 펜으로 표시를 해봤는데요. 위에 있는 벤틀리 뮬산도 저렇게 B자형으로 되어 있는데 하단에 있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도 이렇게 B자형으로 되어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약간 억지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 제 눈에는 이게 자꾸 이렇게 B형으로 보이더라고요. 아무래도 벤틀리를 디자인하셨던 이상엽 전무님께서 디자인하셨기 때문에 이러한 요소들이 좀 보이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제 눈에는 계속 이게 벤틀리의 요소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전면부도 마음에 들었지만 개인적으로는 측면부도 상당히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요. 일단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측면부에 있는 쭉 뻗은 캐릭터 라인, 전면부에서 측면부까지 한 줄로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이 굉장히 도드라지는 부분이고요. 윈도우 라인, greenhouse의 라인이 에스유브이지만 정말로 날렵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저의 시선을 사로잡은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빨간색 테두리로 표시를 해놨는데요. 헤드램프와 사이드 repeater 그리고 테일 램프까지 거의 일직선상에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이렇게 통일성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모두 다 두 줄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이드 repeater 방향시등을 켰을 때 측면에서 이 차를 보게 되면 굉장한 존재감을 비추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줄이 이렇게 일렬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정말 이 차 멋진데 한 번 더 시선이 따라갈 정도로 멋진 사이드 repeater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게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측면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측면이 가장 멋지다. 그리고 이십이 인치 휠까지 적용한다면 정말로 멋진 측면부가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살펴보면 전면부와 후면부의 볼륨감이 조금 도드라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앞쪽 라지에이터 그릴 쪽은 살짝 튀어나왔고요. 하단에 범퍼로 가면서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는 쉐입을 가지고 있고, 뒤쪽을 보게 되면 루프 라인이 쭉 떨어지면서 안쪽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가는 쉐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테일 램프 트렁크 쪽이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는 쉐입은 곧 출시되는 gv80 풀체인지에도 적용돼 제네시스 브랜드만의 아이덴티티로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front fender와 rear fender의 볼륨감을 조금 더 가미시켜주는 라인도 측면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공식 자료는 후면부 사진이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전에 유출된 사진을 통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후면부는 아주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네시스 엠블럼이 삭제되었다라는 부분이 특징적인 부분이고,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쿼드 램프 네 개의 테일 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하단에 양쪽으로 dual tail pipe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디젤 모델은 싱글 머플러다 라는 말이 있었는데 기본 싱글 머플러에 추가 옵션을 적용해서 dual tail pipe를 선택할 수 있을지는 아직 미정이지만 아무쪼록 dual tail pipe가 적용되어 있다라는 부분을 이 사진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gv80 익스테리어의 개인적인 평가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 제네시스만의 정체성을 갖추는 듯 보이는 요소들과 풍부한 라인, 입체적인 면을 통해서 만족스러운 익스테리어의 디자인을 완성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익스테리어는 계속적으로 만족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공개된 자료를 통해서 보고 나니까 더욱더 만족스러운 익스테리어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문제 제네시스 gv80 인테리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께서 익스테리어는 그래 오케이 멋있고 뭐 나름 괜찮아, 하지만 인테리어가 너무나 좀 난해하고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저조차도 그렇고요. 저도 제네시스 gv80 구입을 지금 고려하고 있는데 인테리어 부분과 좀 다른 부분, 그리고 제네시스 지팔십이 또 곧이어 나온다라는 소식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인테리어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테리어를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보도자료에 나와 있는 인테리어 특징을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한국 특유의 미적 요소인 여백의 미를 강조한 것이 특징이고, 복잡한 조작 버튼을 마주하는 대신에 단순하고 깔끔한 공간을 구현해냈고요. 운전자가 높은 곳에 위치해 아래로 내려다보는 듯한 command control 배치를 구현했다. 날렵한 형태의 송풍구는 길게 뻗어있고 넓고 안정적인 공간감을 구현하였고요. 액정 표시장치, 터치패드 적용을 확대해서 조작 버튼 개수를 최소화하고 인체 공학적으로 디자인하여 운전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했다. 세공된 보석을 얹어놓은 것 같은 전자식 변속기를 적용하였다 라고 공식 보도자료에서 발표를 하였는데 하나씩 인테리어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인테리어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딱 봤을 때 아, 소재를 정말 고급스럽게 썼다라는 느낌은 있고요. 시트의 형상 자체도 굉장히 두껍고 편안하겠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여기 오른쪽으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장 문제가 되었던 부분, 바로 저 여백의 미, 보도자료에서도 강조를 했던 저 여백의 미 부분입니다. 그리고 십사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와 쭉 뻗은 송풍구, 그리고 다이얼 방식의 기어 변속기까지 모두 인테리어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개인적인 생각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쭉 뻗은 송풍구 같은 경우에는 뭐 그랜저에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요. 뭐 렉서스의 디자인도 그렇고 나쁘지 않습니다. 십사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는 조금 너무 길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대부분의 브랜드는 옆으로 넓어지기보다는 위아래로 넓어지는 트렌드를 따르고 있어요. 테슬라도 그렇고요, 볼보도 그렇고 앞으로 출시될 벤츠의 차량들도 세로로 길어지는 디스플레이를 채택하고 있는데 제네시스는 세로가 아닌 가로로 조금 더 넓어졌습니다. 굳이 가로로 저렇게까지 넓게 만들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로로 넓어지는 것보단 세로로 넓어지는 게 확실히 한눈에 들어오는 부분도 있고 터치하기도 조금 더 편한 부분이 있어요. 터치 얘기가 나와서 말씀을 드리면 십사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조금 뒤에 있는 느낌이 듭니다. 물론 센터 fascia 하단 부분에 터치로 조작할 수 있는 터치패드가 마련되어 있긴 하지만 저것보다는 직접 눌러서 터치하는 게 편하긴 할 텐데 디스플레이가 조금 멀게 위치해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운전하면서 손을 뻗었을 때 저게 과연 운전하면서 방해가 안 될 정도의 거리인가라는 부분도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께서 조금 난해하게 느끼시는 부분이 송풍구와 십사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 사이의 저 여백입니다. 물론 가죽으로 덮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재를 사용을 하겠지만 저기가 너무나도 허전해요. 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도 차는 이렇게 큰데 너무나 조금 신경을 안 쓴 게 아닌가, 물론 여백의 미라고 하지만 너무나도 조금 무성의한 디자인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하단에 있는 인테리어 요소들도 그렇게 화려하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윗부분이 허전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요소들을 조금 더 살펴보면 two spoke 핸들이 적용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굉장히 논쟁이 되고 있죠. 잠시 후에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ambient light도 전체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릎 패드 쪽도 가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넓은 범위의 가죽을 사용하고 있고요. 퀼팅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바로 이 two spoke 핸들이에요. Two spoke 핸들은 출시가 되기 전부터 너무나도 불호가 많은 디자인인데요. 제 개인적으로도 two spoke 핸들은 조금 난해한 디자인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two spoke 핸들을 줏대 있게 앞으로 출시되는 모든 제네시스 라인업에 계속 출시한다라고 하면 눈에 익으면 뭐 그러려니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최근에 공개된 제네시스 gv80 풀체인지의 인테리어 스파이 샷을 보게 되면 two spoke 휠과 비슷하게 보이지만 엄밀히 따지면 four spoke 휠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만 two spoke 휠을 적용하고 제네시스 gv80 풀체인지에는 다시 four spoke 휠을 적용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이 페이스리프트를 하게 되면 핸들부터 가장 먼저 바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까지 소비자들이 two spoke 핸들에 대해서 반감을 가질지 몰랐겠죠. 그래서 핸들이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고 여백의 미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인테리어 때문에 그냥 gv80 풀체인지를 살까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네시스 gv80 인테리어의 개인적 평가를 말씀을 드리면 고급스러운 소재 사용은 충분히 인정을 하지만 종합적인 디자인의 조화는 좀 글쎄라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뭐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디자인은 사람마다 호불호가 분명한 분야이기 때문에 물론 이 디자인을 만족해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직접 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네시스 gv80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새로운 첨단 안전 신기술과 진보된 반자율주행 기술 에이치디에이 투와 첨단 아이티 기술에 대해서 자세히 여러분들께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보도자료에서 이달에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출시한다라고 했으니까 지금 현재 출시 예정일로 확인되고 있는 일월 십오일, 일월 십육일 중에는 지브이팔십을 직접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직접 보고 타보면서 여러분들께 직렬 육 기통 디젤에 대한 느낌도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다시 한번 이천이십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